안녕하세요. 공부하는 엄마아빠 공빠TV입니다. 오늘은 고령자 우선주택 중에서 서울과 경기에서 어떻게 찾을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H와 GH, 서울주택도시공사, 경기주택도시공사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고령자 우선주택 찾기입니다. 서울주택도시공사 SH와 경기주택도시공사 GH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그곳에 있는 공고문을 하나 찾아서 여러분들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부에서는 고령자 1인 가구를 지원하기 위해서 주거복지 로드맵 2.0으로 대폭 강화했습니다. 2025년까지 공공주택을 고령자에게 8만 가구를 제공을 합니다. 그 중에서 6만 가구는 임대주택 중에서 고령자한테 우선 배정하는 것이고요. 이것을 공빠가 고령자 우선주택이라고 이름을 하고 있습니다. 1만 가구는 알뜰실버타운이라고 이름하는 고령자 복지주택이고요. 1만 가구는 고령자 리모델링 주택입니다. 그중 6만 가구는 가장 세대수가 많기 때문에 꼭 공부를 하셔야 하는데 공공임대 중에서 고령자에게 우선으로 배정하는 주택입니다. 영구임대, 국민임대, 행복주택 중에서 일부분을 65세 이상 고령자 어르신들께 우선적으로 따로 배정해서 제공을 하는 것입니다. 고령자 어르신들에게 우선적으로 배정하기 때문에 공빠TV에서 고령자 우선주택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입니다. 먼저 서울주택도시공사를 찾아가 보아야 합니다. 네이버나 다음 등 포털에서 서울주택도시공사를 검색합니다. SH라고 해도 되고요. 서울주택도시공사를 찾아서 클릭합니다. 이렇게 서울주택도시공사를 입력을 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를 클릭하면 됩니다. 이곳을 클릭하면 서울주택도시공사 홈페이지가 나오고요. 이곳에 여러 가지 정보들이 있습니다. 그중 임대에 해당이 되거든요. 저희는 임대 모집 공고를 클릭을 하시면 많은 정보가 거기에 있습니다. 이렇게 청약 정보에서 공고 및 공지, 주택 임대 부분을 클릭하시면 공고문들이 쭉 올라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주택도시공사를 찾아가 보겠습니다. 찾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네이버나 다음 등 포털에서 경기주택도시공사를 검색을 해서요. 나오면 클릭을 합니다. 이렇게 경기주택도시공사를 입력을 하고 이곳을 클릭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경기주택도시공사가 나오고요. 우리가 주로 가야 될 곳은 임대주택 청약센터입니다. 이곳을 클릭하고 청약 공고문을 확인을 해봅니다. 그러면 공고 중인 곳이 한 곳이 뜹니다. 현재 행복주택 중에서 경기광주역 2021년 7월 22일 마감으로 나오고 있고요. 이곳은 경기주택공사에서 제공하는 행복주택입니다.
LH는 전국적으로 70여 곳 이상이 현재 공고를 하고 있는데 경기주택공사에서는 한 곳을 하고 있었습니다. 경기 광주역 행복주택 추가 모집이었고요. 총 세대수는 244세대였고요. 이곳에 있는 공고문을 다 다운받아서 자세하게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위치는 경기 광주역이 이곳에 있는데 이곳에 가까이에 있습니다. 조감도 모습을 보시면 이렇게 두 동으로 만들어지고 있고요. 그 중에 고령자 어르신들께 제공하는 것은 이 부분입니다. 총 500세대 중에서 40세대를 고령자 어르신들께 배정을 했었고요. 이번에는 이 중에서 미달난 부분들을 추가로 모집을 하는 것입니다. 어르신들께 배정하는 고령자 주택의 모습이고요. 주방과 욕실, 거실과 침실, 발코니, 거의 전국적으로 구조는 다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룸형 구조입니다. 안타깝게도 이곳은 공급을 고령자 어르신들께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미 다 마감이 됐습니다. 이건 22B형이었는데 전부 마감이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다른 곳들을 미리 한번 알아보기 위해서 청약 캘린더를 클릭을 해봤습니다. 청약 캘린더, 청약 달력이죠. 청약 달력 중에서 8월 걸 클릭을 하니까 경기 광주역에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산 신도시 지금지구에서도 8월에 청약 예정입니다. 이곳은 임대주택입니다. 국민임대주택을 추가로 모집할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8월 달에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또한 9월에 공급 계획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9월에는 성남의 행복주택과 평택의 행복주택 두 곳을 공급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요. 두 곳 다 고령자를 모집을 합니다. 그래서 이곳을 관심 있게 보시고요. 둘 다 9월에 공급을 하는데 입주 예정은 2022년 3월과 8월입니다. 이렇게 행복주택 내에 고령자 어르신들을 위해서 일정 부분을 배정해서 뽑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고령자 우선주택을 관심을 가지셔야 합니다. 정부에서 6만 세대를 고령자 어르신들께 우선적으로 배정을 하는 것이고요. 고령자 우선주택은 거주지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일부는 우선적으로 그곳에 사는 곳들을 일부분을 배정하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 모든 행복주택에서 거주지에 상관없이 다 지원을 할 수 있습니다. 제주도에서 모집을 하면은 서울에서도 그곳에 지원할 수가 있고요. 제주도에 살고 계셔도 서울의 행복주택이 공급이 되면 그곳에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 내용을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겠고요. 어르신들이 이걸 찾기 어려우면 자녀분들께 공빠TV를 추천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공빠TV를 한번 보면은 젊은 친구들은 금방 이해를 하기 때문에 어디서 찾아야 될지 분명히 파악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곳은 가성비가 있으면서 안정된 노후 주거입니다. LH, SH, GH 이 세 곳을 전부 꼼꼼히 살펴보셔야 하고요. 제가 처음 마이홈 사이트도 살펴보셔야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LH, SH, GH, 마이홈까지 가까이 하시면 노후에 안정되고 행복한 나의 주거지 보금자리를 분명히 찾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공빠TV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공빠TV 구독, 좋아요, 알람 공유 많이 부탁드립니다. 공빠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복 많이 받으세요.